안녕하세요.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. 동강 할미꽃이 이렇게 폈어요. 와우! 드디어 포천에도 봄이 왔답니다. 이쁘죠? 복수초도 살랑살랑 흔들면서 바람을 느끼고 있어요. 여기 복수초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답니다. 이 아이는 인디안 앵초예요. 아직 이 주변에 풀을 못 맺었어요. 요게 인디안 앵초랍니다. 이 아이들은 토종 앵초예요. 토종 앵초가 여기 뽀록뽀록 올라오고 있죠. 이 아이는 에키놉스라고 절구대예요. 근데 그 옆에 얘는 지금 갔어요. 안 올라오네요. 크로커스가 이렇게 노란 거가 졌어요. 그러니까 보라색하고 흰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. 이 아이는 이름을 까먹었어요. 여기에 치아나독사, 그 다음에 또 무엇이 맞나, 이름표가 다 지워졌어요. 꽃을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히안시스 구근들이 올라오고 있답니다. 돌단풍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꽃대를 하나 가득 물었죠? 이 아이는 제가 깽깽인 줄 알았더니 깽깽이가 아니고 섬노루귀 같아요.
요 아이가 깽깽이 같은데 모르겠어요. 펴봐야 알 것 같아요. 여기다 깽깽이 세 포트를 심었고요. 여기다도 깽깽이를 심었는데 소식이 없어요. 요거만 깽깽이를 간절히 바라는 것 뿐이죠. 여기에도 돌단풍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. 꽃대를 하나 가득 물었죠. 요 아이도 돌단풍이에요. 꽃대만 하나 가득 물고 있죠. 여기는 나의 튤립 밭이에요. 이런 것들은 원종 튤립이죠. 요 안에는 꽃대를 물었어요. 요 안에 꽃대가 이렇게 맺혀 있어요. 꽃망울이 아직 올라오지는 않았고요. 아직도 목화 씨가 여기 맺혀 있네요. 여기까지 아직 정리도 못하고 풀도 그대로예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꽃망울 맺혀 있는 거. 이 아이들은 상사화예요. 상사화. 이 아이는 꽃무릇이고요.